야, 내가 이번에 투자로 대박 났어. 퇴직금이 두 배가 됐다니까?
얼마 전 제 오랜 친구 한 명이 퇴직금으로 큰 돈을 벌었다며 자랑했습니다. 친구들 모임에서 투자 성공 이야기를 하고 다녔죠. 하지만 그 소문을 들은 사기꾼들에게 접근당해 결국 모든 돈을 잃고 말았습니다. 특히 마음 아팠던 건 그 친구의 아들이 취업 준비로 힘들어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버지, 제가 취직하면 보탬이 좀 될 거예요. 힘내세요.
라고 했던 아들 앞에서 이제 그 친구는 고개를 들 수가 없다고 합니다. 또 위험한 일도 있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손자가 서울대에 붙었다니까요. 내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지난달에는 경기도에 사시는 이명숙 씨가 손자 자랑을 하다가 보이스피싱 범죄에 당할 뻔했습니다. 다행히 은행 직원의 기지로 피해는 막았지만 그 충격에 한동안 잠도 못 주무셨다고 하더군요. 요즘 뉴스를 보면 이런 안타까운 사례가 참 많습니다. 자랑 한번 잘못했다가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경우도 있죠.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은퇴자 열 명 중 네 명이 자랑으로 인한 피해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피해가 매년 삼십 퍼센트씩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 정말 걱정되는 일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의 자랑을 들으면서 속으로 불편했던 적이요. 아, 저 사람 또 시작이네 라고 생각하면서도 겉으로는 웃으며 그렇구나 했던 기억 말입니다. 자랑, 우리 모두 한 번쯤 해본 적 있으시죠? 그런데 자랑은 생각보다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번 거인의 가르침에서 이야기할 것은 절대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 여덟 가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도 이런 적이 있었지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소중한 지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명절 때가 되면 이런 일이 종종 벌어집니다. 친척들이 모인 자리에서 누군가 자식 자랑을 하다가 갑자기 자리가 싸늘해진 경험 말입니다. 이영숙님의 사연 이야기입니다.
명절 때마다 시누이가 와서 자식 자랑을 해요. 아들이 의사가 됐다, 딸이 판사가 됐다. 처음엔 저도 축하한다고 했죠. 하지만 우리 아들은 아직 취업을 못했어요. 코로나 시기에 졸업하는 바람에 삼 년째 취업 준비 중인데 시누이는 그런 상황은 아랑곳 없이 계속 자식 자랑을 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며칠 전 시어머니께 명절에 못 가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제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런 일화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해당 이야기뿐만 아니라 아직도 많은 가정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자식 자랑 한마디가 가족의 명절을 망치고 수십 년 우애를 갈라놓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자식 자랑이 이토록 위험한 걸까요? 첫째, 자식 자랑은 다른 부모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누구나 자신의 자녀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알지만 결과가 바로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죠. 이런 상황에서 다른 자녀의 성공 이야기를 듣는 것은 큰 좌절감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식에 대한 자랑은 돌이킬 수 없는 관계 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번 벌어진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취업이 어렵고 젊은이들의 고민이 깊어지는 시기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자식 자랑만큼이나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재산 자랑인데요. 한 육십 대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안타까운 사연으로 다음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한 육십 대 김현숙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눈물로 편지를 적으셨다고 하네요.
여든이 넘으신 어머님께서 최근 사기를 당하셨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냐고요? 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어머님께 부동산으로 받은 목돈 이야기를 자랑했거든요. 그런데 그 자리에 있던 친척 중 누군가가 소문을 냈나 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님께 사기꾼이 접근했고 결국 어머님의 전 재산을 날렸습니다. 제가 평생 이 죄책감을 어떻게 씻어야 할지.
재산 자랑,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번에 아파트가 두 배로 올랐다. 주식으로 얼마를 벌었다. 하지만 이런 말 한마디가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부를 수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얼마 전에는 이런 사연도 있었습니다. 퇴직하고 받은 돈을 자랑했다가 사기꾼 조카에게 전 재산을 날린 박명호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모아둔 돈이 있다고 자랑했더니 조카가 찾아와 투자하면 매달 높은 이자를 주겠다고 하더군요. 조카라서 믿었는데 이제는 연락도 안 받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는 재산 자랑이 범죄의 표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에스엔에스와 메신저가 발달한 요즘 한번 퍼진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 조용히 기쁨을 나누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굳이 여러 사람에게 자랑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산 자랑만큼이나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과거의 영광을 자랑하는 것인데요. 한 칠십 대 할아버지의 안타까운 사연으로 다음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서울 종로의 한 공원 벤치에서 박종길 할아버님을 만났습니다. 칠십육 세의 이 어르신은 한때 대기업 이사였지만 지금은 혼자 사시는 독거노인이 되셨다고 합니다.
내가 사십 년 전만 해도 직원이 수백 명이었어. 명절 때면 선물 세트를 트럭으로 실어 날랐지. 그땐 정말 잘 나갔었지.
할아버님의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무슨 사연이 있으신 걸까요?
모두 다 내 잘못이야. 은퇴하고 나니까 자꾸 옛날 생각만 났어. 자식들 만나면 내가 너희 나이 때는 하면서 끊임없이 과거 자랑을 했지. 며느리들한테도 요즘 젊은 사람들은 노력이 부족해 하면서 훈수만 뒀어.
말씀하시는 내내 할아버님의 한숨이 깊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자식들이 발걸음을 끊더라고. 명절에도 안 오고 전화도 점점 뜸해지고 내가 자존심 때문에 과거만 자랑하다가 결국 현재의 가족을 모두 잃어버렸어.
마지막으로 할아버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지금 가장 후회되는 게 무엇이냐고요.
지나간 자랑할 시간에 자식들 이야기를 더 들어줄 걸 그랬어. 며느리들 고민도 들어주고 손주들이랑 시간도 더 보내고 이제 와서 이런 후회를 하니?
과거의 영광은 말 그대로 과거일 뿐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지나간 자랑이 아닌 서로를 향한 따뜻한 관심과 이해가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이것보다 더 위험한 자랑이 있습니다. 바로 타인의 험담으로 시작되는 자랑인데요. 최근 한 직장인 모임에서 있었던 충격적인 사건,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들은 달라. 옆집 애하고는 차원이 다르지.
우리 며느리는 저 집 며느리랑은 비교도 안 돼.
이런 말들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를 깎아내리면서 자신의 가족을 돋보이게 하는 이야기들. 이런 험담으로 인한 자랑이 가져온 비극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육십두 살 주부입니다. 이십 년을 같은 아파트에서 살면서 친하게 지내던 이웃이 있었어요. 서로 김장도 하고 경조사도 챙겨주던 사이였죠. 그런데 어느 날 아파트 부녀회에서 제가 한 말이 그 이웃에게 전해졌다고 해요. 저 집 아들은 대학도 겨우 들어갔는데 우리 아들은 의대를 나왔잖아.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사실 전 그런 의도로 한 말이 아니었는데 그 후로 그 언니는 절 마주치면 고개를 돌리시고 얼마 뒤에는 이사까지 가버리셨어요. 이십 년 우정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거죠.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더 낫지라는 말 한마디가 수십 년 이웃을 잃게 만들고 우리 며느리는 달라라는 한마디가 가족을 갈라놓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비교하는 자랑이 과연 옳은 걸까요? 자식 자랑은 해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그 자랑이 다른 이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다면 그건 자랑이 아닌 독이 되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도 자녀의 장점을 이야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요즘 이런 걸 열심히 하더라. 이번에 이런 새로운 도전을 한다. 이렇게 순수하게 우리 아이의 노력과 과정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이런 좋은 말들이 많으니 한 번 더 배려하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일상에 적용해보면 우리는 많은 사람들께 환대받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더 위험한 자랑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에스엔에스에서 시작되는 과시성 자랑인데요.
최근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에스엔에스에서 과도한 자랑을 하는 사람들의 팔십이 퍼센트가 실제 생활에서 외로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에게 자랑하고 싶은 충동이 들 때는 내면의 부족함을 채우려는 욕구가 작동하는 때다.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에스엔에스의 좋아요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기쁜 일이 있다면 가장 가까운 사람과 조용히 나누는 것. 그것이 우리 부모 세대가 지켜온 지혜가 아니었을까요? 옛 어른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꽃이 피었다고 자랑하지 마라. 열매는 아직 맺히지 않았다. 지난해 우리나라 인터넷 게시물 분석 결과 자식 자랑이나 재산 자랑, 게시물의 육십칠 퍼센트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글들은 구십팔 퍼센트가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에스엔에스를 한번 들여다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자랑 대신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를 남겨보면 어떨까요? 더 따뜻하고 활기찬 하루가 될 것입니다.
한순간의 자랑 때문에 직장을 잃었습니다.
직장에서의 자랑은 때로는 칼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 중년 직장인의 뼈아픈 사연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오십오 세입니다. 지난달까지 대기업 부장이었습니다.
김 부장님은 국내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대기업에서 이십 년을 성실하게 근무해왔습니다. 연봉도 높았고 주변 동료들의 신임도 두터웠죠. 하지만 한 번의 실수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회식 자리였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자 김 부장은 자신의 연봉과 퇴직금 이야기를 꺼냈죠.
지금 이 부서 너무 땡보야. 별로 하는 것도 없는데 내가 연봉이 이억 팔천 정도니까. 한 번씩 월급 받으면 미안한 생각도 든단 말이야. 퇴직하면 퇴직금이 십이억 얼마 되겠지, 박 차장?
김 부장의 자랑은 순식간에 회사 전체로 퍼졌습니다. 이 말이 임원진 귀에 들어갔고 결국 김 부장은 구조조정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같은 업무를 하는 다른 직원들은 상대적 박탈감을 느꼈고 상사들은 그의 처세를 문제 삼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자랑했던 퇴직금의 절반도 받지 못한 채 회사를 나와야 했습니다. 이십 년 경력과 안정된 직장을 한순간에 자랑으로 잃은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침묵이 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연봉, 성과급, 퇴직금 이런 이야기들은 자랑이 아닌 비밀로 간직해야 합니다. 자랑하고 싶은 순간이 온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말을 함으로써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진 않을까? 이 자랑이 나중에 독이 되어 돌아오진 않을까? 현명한 직장인은 자신의 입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최고의 처세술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의 교육도 경쟁이 되어버린 시대입니다. 이웃 간의 정이 사라져가는 요즘, 그 중심에는 자녀 교육 자랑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한 모임이 완전히 무너진 안타까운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간 이어온 어머니회가 무너졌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 단지.
매달 한 번씩 모이던 어머니회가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모임을 가졌죠. 김밥을 말고 된장찌개를 끓이며 서로의 집을 오가던 그 따뜻한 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이 모임의 회장을 맡고 있던 박영숙 씨가 손자 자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손자는 영재교육원을 다녀요. 다섯 살인데 벌써 영어를 술술 읽는다니까요.
이런 자랑은 점점 더 심해졌고 급기야 다른 회원들의 손주들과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임의 분위기는 급격히 차가워졌습니다. 알고 보니 한 회원의 손자는 발달장애가 있었고 또 다른 회원의 손녀는 학습장애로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무심코 한 자랑이 삼십 년 우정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린 것입니다. 이제 그 아파트에는 더 이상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어머니회가 없습니다. 자녀나 손주의 교육은 경쟁이 아닙니다. 모든 아이는 자신만의 속도가 있고 자신만의 재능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늦게 피는 꽃처럼 자신만의 시간에 맞춰 성장합니다. 자녀 교육 자랑은 다른 부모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우리 아이가 요즘 이런 걸 좋아하네요. 혹시 아이들 교육에 대해 조언해 주실 수 있나요? 이런 겸손한 태도가 오히려 더 많은 정보와 따뜻한 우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랑은 칭찬이 아닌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옛날 어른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낮은 곳에서 흐르는 물이 바다에 당도한다.
오늘은 자랑 대신 겸손을 택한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요즘도 우리 동네에서는 그분을 미담의 주인공이라고 부릅니다.
서울의 한 주택가. 이곳에 사시는 최성길 할아버님은 이십 년째 우유 배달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그분은 자신이 하시는 일을 한 번도 자랑하지 않으셨습니다. 매일 새벽 조용히 일어나 독거노인들에게 우유를 무료로 배달하시고 장애인 가정에는 간식거리도 함께 놓고 가십니다. 더운 여름이든 추운 겨울이든 이십 년 동안 단 하루도 거르지 않으셨죠. 주민들이
최 씨 할아버님 덕분에.
하고 말을 꺼내면
아니에요. 나는 그저 할 수 있는 일을 할 뿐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며 손사래를 치십니다. 그런데 최근 동네 주민들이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최 할아버님은 삼십 년 전 큰 기업의 임원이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그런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셨죠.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란 무엇일까요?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기보다 조용히 타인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 아닐까요? 옛 어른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등불이 가장 밝을 때는 자신을 낮출 때요. 나무가 가장 많은 열매를 맺을 때는 가지를 숙일 때다. 자랑하고 싶은 순간이 온다면 그것을 감사의 마음으로 바꿔보세요. 자랑할 일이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있어 감사합니다. 이런 겸손한 마음가짐이야말로 우리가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유산이 아닐까요?
자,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눈 모든 이야기들을 마무리하며 진정한 겸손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랑은 한순간이지만 겸손은 평생을 갑니다. 오늘 우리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면 안 되는 자랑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자식 자랑으로 인해 이웃 간의 정이 무너진 이야기, 재산 자랑이 가져온 뼈아픈 교훈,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 현재를 잃어버린 사연, 그리고 에스엔에스 자랑이 만들어낸 씁쓸한 결말까지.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웠을까요? 첫째, 자랑은 순간의 달콤함이지만 그 끝에는 긴 후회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 둘째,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가슴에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긴다는 것. 셋째, 진정한 성공이란 자랑할 일이 있어도 자랑하지 않는 겸손에 있다는 것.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복은 나눌수록 커지고 자랑할수록 작아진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혹시 지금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멈추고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한 일이구나. 나는 참 복을 많이 받았구나. 자랑 대신 감사를, 뽐내기 대신 겸손을. 그것이 우리 부모 세대가 자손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마지막 지혜가 아닐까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